아빠가 물놀이 장난감을 사주셨어요. 다 놀고 있어요.
아빠, 아빠야!
어, 아빠가 사줬어? 재밌어? 준이가 물 떠. 물 떠, 준이가. 아유, 우리 준이 잘하네. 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준이야, 재밌어? 준이야, 올라가는 거 아니야. 내려와. 뭘 올라가. 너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준이야? 준이 신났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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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이가 물도 떠서 넣었네요. 아유, 잘했어요. 어, 물 떠 넣었어요.
뭐지?
어. 선풍기 틀 거야? 엄마가 선풍기 틀어줄게. 진이, 엄마 봐봐. 어, 준이가 선풍기도 하네. 아, 선풍기예요? 진이야, 엄마 봐봐. 아! 장진이, 엄마 봐봐. 재밌어요. 준이, 아빠 thank you 해야지.
아빠 thank you.
아빠 thank you.
아빠 thank you.
어, 아빠 사랑해요 해.
아빠 사랑해요.
어, 빠빠이.
바이바이.